1년 만에 다시 온 마금산 온천길이다. 근데 다른 데보다 여기는 길이 많이 익숙하다. 그렇게 힘들거나 복잡한 길이 아니기 때문에 거의 1년이나 됐는데도 길이 기억이 난다. 물론 그때도 힘들었었지만 오늘도 그리 쉬울 것 같지는 않지만 이왕 시작했으니까 다시 트레킹을 시작하자. 마금산 정상에 도착했다. 와, 원래 이렇게 힘이 들었던 데 코스였나? 어우, 땀을 계속 흘리고 왔네. 중간에 쉬어도 이게 움직이면 바로 땀이 나와가지고 쉴 이유가 없을 것 같다. 하, 나이가 든 건지 아니면 이 코스가 원래 이렇게 힘이 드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, 어쨌든 이제 여름이 되다 보니까 벌레들도 많고, 어우, 긴팔이 불편하다. 땀도 많이 하고. 오늘 너무 고생할 필요 없이 그냥 조용조용하게 편안하게 했으면 좋겠다. 너무 힘 빼지 맙시다. 길을 잘못 들어서 좀 고생을 하다가 다시 이제 정상길로 오고, 지난번에 처음 왔었을 때 강풍이 불어서 진짜 벌벌 떨면서 갔던 기억이 있는 바로 그 구름다리에 왔다. 오늘은 바람이 안 불어서 괜찮을 것 같다. 천천히 지나간다. 그래도 무섭기는 할 건가? 와, <laughs> 와, 무섭기는 하다. 우와, 안 봐야지. 와, 내가 지금 담력이 많이 약하긴 하네. 아, 그래도 지난번처럼 이렇게 막 바람이, 아니다, 무섭다. <laughs> 와, 왜 흔들거려.
우와, 이것도 많이, 많이 흔들거리는데 안되겠다. 빨리 지나가자. 여기 개 계속 있다가는 더 좋을 거 없겠다. 어우, 그 씨부라. 어휴, 이거 많이 흔들거리네. <laughs> 우와, 우와, 씨. 우와. 바람이 안 불어도 흔들거린다. 우와, 무서워라. 야, 우와, 어이씨. 우와, 아우, 씨. 어휴, 이 겉보 쫄보 같은 이라고. 아이고, 그래도 다시 지나갈 일 없으니까 다행이다. 바람이 안 부는데도 출렁거리니까 막 사람이 겁이 나가지고. 아씨. 와, 겉보는 어쩔 수 없나 보다. 아, 천마산 정상에서 잠시 쉬려고 했는데, 쉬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막 떠들고 먹고 있는 바람에 그냥 내려왔다. 어쨌든 오늘 목표는 다 달성했다. 천마산까지 올라가기 싫어가지고 하려고 하다가 어차피 여기까지 왔는데 안 올라가면은 또 두고두고 미련이 남을 것 같아서 조금 더 고생을 했는데 결정은 잘한 듯하다. 어쨌든 오늘 처음부터 힘들었고 길을 잘못 들어서 지난번보다 훨씬 더 많이 갔는데 그래도 1년에 한 번씩 오는 거라 뭐 이 정도면은 잘했지. 땀을 또 흘릴 때는 참 짜증났는데 또 다 흘리고 나니까 또 개운하기도 하고. 아이, 또 이 유튜브용 동영상을 찍는 게 계속 어리숙하고 제대로 못 찍는데 그래도 포기할 필요는 없겠지. 뭐 내가 이걸 뭐 작품상을 찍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중에 혹시나 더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런 일이 이제 없을 때 옛날 내가 했던 것을 돌아볼 수밖에 없는 시간이 되었을 때 유용하게 쓰기 위해서.
미래의 나를 위해서 오늘을 기록한다. 아, 햇볕도 나고 가서 좀 푹 쉬고 싶은데 오늘은 이 트레킹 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바로 투썸으로 가야 될 것 같다. 이 근처에 카페 없나? 그냥 그래도 해운대 수목원에 가가지고 쉬는 게 제일 편하기는 한데, 좀 더 생각해보자.